부산에 가면 꼭 먹어야 하는 피자가 있습니다. 하루에도 수백 명이 줄을 서고 SNS에 인생 피자라는 후기가 폭발하죠. 그런데 이 피자집 이름 사장님 이름이 아니라는 사실 아셨나요? 사람들은 당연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장님 이름이 이재모겠지? 하지만 진짜 주인공은 바로 어머니였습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김익태. 평범한 부산 청년이었지만 요리에 대한 열정만큼은 남달랐죠. 그러나 젊은 시절 그는 피자가 아니라 생계를 위해 뭐든 했습니다. 그러다 한번 먹어본 이탈리아식 피자에 충격을 받았고 이걸 한국식으로 만들어야겠다는 꿈을 품게 됩니다. 그런데 가게 이름을 정할 때 그는 자신의 이름이 아닌 어머니의 이름을 걸었습니다. 바로 이재모 여사. 평생 시장에서 생선 장사하며 아들을 키워낸 어머니. 김익태 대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인생을 키워준 어머니의 손맛과 정성을 피자에 담고 싶었다. 하지만 첫 가게는 쉽지 않았습니다. 피자 문화가 자리 잡지 않은 시절 손님은 하루 몇 명뿐. 주변에서는 그냥 포기해라는 말이 쏟아졌죠. 그러나 그는 매일 새벽까지 레시피를 연구했습니다. 반죽 숙성 시간, 치즈 블렌딩, 토핑 밸런스, 수백 번의 실패 끝에 부산 입맛에 맞는 피자를 완성합니다. 입소문은 빠르게 퍼졌습니다. 서울보다 맛있다, 부산에 이런 피자가 있다니. 특히 푸짐한 치즈와 담백한 도우, 그리고 마더스 레시피로 불린 소스가 인기 폭발. 가게 앞은 매일 대기줄이 수십 미터. 이때부터 이재모 피자 전설이 시작된 겁니다. TV 방송과 SNS를 타고 이재모 피자는 전국구로 이름을 알립니다. 관광객들이 부산 오면 무조건 먹어야 한다며 찾아오죠. 그 인기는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익태 대표는 여전히 매일 가게를 지키며 어머니의 이름이 걸린 간판을 바라봅니다. 이 가게가 잘 되는 건 어머니가 늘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누군가는 이 피자 한 조각에서 어머니의 손맛을 느끼고 있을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어머니 이름을 걸고 장사를 할 수 있나요? 쉽지 않죠. 그래서 이 가게가 더 특별한 겁니다. 부산에 가면 꼭 어머니의 이름을 맛보세요. 이재모 피자입니다.